네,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예쁘죠?
네.
이 라피스가 없어요.
또 하나 남아가지고. 네.
네.
안에 보여줘봐. 어때?
지진다. 생각까지 갈 수 있냐 없냐.
음.
이긴 것 같은데 자꾸 우긴다. 뭐 넘길 수 있는다 거기까지.
꺼졌대 옆에서. 쭉 가서 여보. 아, 죽이냐?
알아서 할게. 그냥 옆에 가만히 있어.
아니다, 아니다. 좌회전 타.
왜?
시청처로 넘어가자. 거기로 가서 들어가는 게. 진짜 오래 사람이 다니네. 지대로네요. 지대로요. 응. 아, 감이 진짜야. 쉽지 않다.
세상에 이런 일이.
아, 진짜 맛있어.
오렌지. 우와, 오렌지에 치즈.
차차.
아, 진짜 싫어. 바나나에 치즈.
착착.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당반산 장판산 생겨야 반살라야.
네. 언박싱을 해볼게요. 오빠가 박스를 뜯어놔가지고.
아, 진짜 진짜 크네. 뭐야? 엄청 크네.
짜란. 보부상 가방이 필요했습니다.
이렇게요.
요거는 오늘 들은 드래곤백.
이거 혹시 드래곤바인 이유가 이 용의 가죽인가요?
아, 재미없으니까 나가세요?
네, 죄송합니다.
용의 드래곤이 뭐야. 아, 쟤 왜 이래. 아, 짜증나게. <laughs> 요런 큰 이런 가방이 필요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야, 보테가 짭 같은데요? <laughs>
아, 그런 느낌도 있어요. 네, 그런 느낌도 있고, 제가 들면 보테가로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완전 보테가 짭이네. 보테가 이런 모양 없잖아요.
아, 요런 짜임이긴 하죠. 근데 요거 드래곤도 또 아는 사람은 알고, <laughs> 이렇게 <laughs> 쇼스트랑 또 하면 하지 내가.
너는 쇼호스트 못하겠다. 너 쇼호스트. 야, A급 애들은.
자, 이거는 어머님들이 이렇게 매칭해서 입기도 좋거든요?
<laughs> 예, 이거 어머니들 좋아하는 말입니다.
<laughs> 아, 뭐야, 재미없어.
중에서 그냥 하고 하고밖에 없어요.
<laughs> 어떤 거요?
그냥 아 이거 하고 이거밖에 없어요.
그냥 넌 빠져.
예.
가라고. 방해하지 말고.
네, 이거는 What's in my bag? 아, 왜? 일단 요거는 제 카드랑 현금 간단하게 가질 수 있는 이런 액세서리고요. <laughs> 요거는 엄마가 그 재봉틀 다니시면서 만들어준 마법 파우치인데 이렇게 고리도 있어요. 핸드메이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리대 이렇게 여자들이 간단하게 들고 다니는 파우치고요. 이건 립밤인데요. 이거 소울이라고 이게 립밤이 굉장히 바르면 탕후루처럼 이렇게 빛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입술 펌핑도 돼요. 네, <laughs> 루즈라처럼 될 수 있는 그런 립밤입니다. 아, 그리고 이건 제 차키인데요. 차키인데 요거는 그레이스라고 제 영어 이름이고요. <laughs> 뜻은 약간 우아하다 이런 뜻이 담겨 있고 <laughs> 이거는 제 보조 배터리예요. 핸드폰이 미니기 때문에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달거든요. 그래서 아이폰 16 나오면 바꿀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 립밤이에요. 그 바비 브라운 거고요. 그 호수는 그 813호. <laughs> 네, 그리고 끝입니다. <laughs> 오빠 콤비네이션이야?
응.
살찌니까 나랑드 사이다 먹을게요.
챙이
절 먹어볼게요.
나 호텔 가서 먹을 건데.
먹어.
나 이거 먹을 수 있겠어요?
나 세겠는데?
이게 먹을 수 있는데.
맛있어.
맨날
이건 더 즐거워. 다 먹었어요.